변화의 시작 124페이지. I can do it. 나는 할 수 있다. Just for today. 오늘 하루만. 꼭 오늘 하루만 견디자. 꼭 오늘 하루만 이겨내자. 오늘 하루만 이겨내자. 딸이 흡연과 관련된 행동 원리를 설명해 줄 때만 해도 일이 이렇게 크게 벌어질 줄 몰랐다. 며칠 후 교수님의 제안이라면서 딸과 함께 강의를 듣는 20명이나 되는 학생들의 사진이 포함된 금연 응원 편지를 받았다. 얼떨결에 배운 담배를 20년 넘게 피우면서 수도 없이 금연을 시도했지만 모두 실패했다. 그래서 반포기 상태로 살고 있는데 딸 친구들의 편지로 얼떨결에 담배를 끊게 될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다. 일단 딱 일주일만 끊어보자는 생각으로 시작했다. 단주 동명의 첫 번째 행동 강령 Just for today, 오늘 하루만을 떠올리면서 하루하루를 버텼다. 하지만 담배를 끊으니 눈을 뜨면서부터 허전하고 불안해지기 시작했다. 식사 후에는 너무 담배가 피우고 싶어 안절부절 못하기도 일쑤였다. 밤에는 담배 생각에 잠도 오지 않았다. 3일째부터 정말 힘든 고비가 시작됐다. 신경이 예민해지고 우울해지면서 너무너무 견디기 힘들었다. 그러나 그때마다 딸 친구들의 사진을 보고 오늘 하루만을 속으로 외치면서 의지를 다졌다. 오늘 하루만을. 진심을 담아 나를 응원해준 20명의 사랑스러운 내 아들, 딸들의 사진은 신기하게도 담배에 대한 갈망을 사라지게 하는 특효약이 되었다. 벌써 내 삶에 작은 변화들이 일어나고 있다. 모든 위대한 일은 작은 시작에서 출발한다. 피터 생게. 하고 싶지만 엄두가 나지 않아 아직 시작하지 못하고 있는 일 한 가지만 찾아 그 일을 작게 쪼개보자. 너무나 작아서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가장 작은 일은 무엇인가? 엄두가 나지 않는 일, 어떻게 쪼갤까? 당장 실천할 수 있는 작은 일을 한 번 더 생각해 볼까요? 감사합니다.